합시다. 아, 어디까지 했지? 오 번까지 했죠? 육 번 합시다. 사 차 방정식의 두 근이 이거일 때 나머지 두 근의 합을 구하라. 마찬가지 이것도 그 뭐냐, 사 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의 관계도 있긴 있어요. 만들면 충분히 있는데 다루지는 않고요. 그냥 본인들이 쓰면서 쓰면서 해보면은 이거 계산할 필요 없이 나머지 두 근의 합 마이너스 이가 나옵니다. 그거는 궁금하신 분들은 직접 유도를 해보세요. 저는 안 해드릴 겁니다. 인터넷에서 뒤져보셔도 충분하고요. 두 근이 일이랑 마이너스 이란, 아니, 다시 두 근이 풀마 일이라면서 두 근 줬지? 어떡한다고? 그럼 대입하면 되죠. 대입하면 a랑 b가 나오지. 그치? a랑 b 나오니까 a랑 b 쳐갖고 그래서 일 마이너스 인수분해 되는 거 아니잖아. 아니잖아. 아니까 그냥 인수분해하면 되지. 그치? 바로 갑시다. 일 넣으면 이거는 다 틀리겠지? 마이너스 넣으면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일 마이너스 a 맞겠지? 아, 맞겠죠. 그래서 a는 이 더하기 사고요. 그 다음 마이너스 b죠? 그치? 응. 따라서 b는 마이너스 이고요. a는 이입니다. 따라서 x 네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세제곱 더하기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이는 영. 이게 뭐로 인수분해가 된다고? x 더하기 일이랑 x 빼기 일로 인수분해가 된다고요. 된다고. 된다고. 선생님, 그러면은 그것도 그렇게 하면 되나요? 아니요. 아, 뭐 저는 일단 보이는 게 있긴 한데 그냥 조집자법 쓰겠습니다. 아까 삼 차식 같은 건 경우는 인수분해하면 일 차식 곱하기 이 차식이어가지고 여기서 그냥 바로 돼. 바로 보여요. 근데 지금 사 차식이잖아. 일 차, 일 차, 이 차를 써야 되는데 이게 잘 안 보여. 음. 웬만하면 조집자법 쓰세요. 계산 금방 하니까. 일부터 합시다. 일. 아이고. 곱해서 쓰고 내리고 곱해서 쓰고 내리고 곱해서 쓰고 내리고. 뭐였지? 일 했지. 그 다음 마이너스 일 합시다. 마이너스 일 하면 곱해서 쓰고 내리고 곱해서 쓰고 내리고 곱해서 쓰고 내리고. 뭐? 어? 이러면 안 되는데? 하, 씨, 나도 뭐 틀렸? 뭐 틀렸지?
또 이게 틀렸나? 에휴, 씨. 왜 마이너스 사가 나오지? 분명 뭔가.
더하기 이엑스 마이너스.
아, 진짜. 아, 진짜 왜 이러지 진짜? 아, 없습니다. 그래. 그래, 이러니까 사 등급 나오는 거야. 아휴, 씨, 계산 다시 합시다. 아, 열받네 진짜. 곱해서 쓰고 내리고 곱해서 쓰고 내리고 곱해서 쓰고 내리고. 그다음 마이너스 갑시다. 곱해서 쓰고 내리고 곱해서 쓰고 내리고 곱해서 쓰고 내리고. 뭐 구하는 거지? 나머지 두 근 합 구하는 거지? 얘랑 얘만 쳐다보면 되죠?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이니까 는 영이니까. 그치? 그래서 나머지 두 근의 합은 이가 되겠습니다. 괜찮죠? 괜찮죠? 칠 번 갑시다. 삼 차 방정식. 얘가 중근을 갖는데. 어? 중근을 갖는다고? 어떡하나? 어, 어떡하나? 다시. 삼 차 방정식 보면 일단 뭐부터 생각하라고? 인수분해. 인수분해가 될 거라는 믿음을 일단 가져봅시다. 재호야, 뭐 넣을래?
음.
요령은요, 이피 있지? 그치? 이피 있지? 숫자 하나 넣어야 되지. 이렇게 곱해지죠. 어차피 우리가 지금 원하, 원하는 거는 계산해서 영 되는 거 잡고 싶은 거 아니야. 그치? x에다 마이너스 넣으면은 마이너스 이피 되고 이피 되니까 사라지지? 그치? p가 없어지죠. 이걸로 일단 먼저 의심을 해보는 겁니다. 마이너스를 해봅시다. 그리고 돼요. 음, 굳이 조리진법 쓰지 말고 넣어봅시다. 넣으면은, 그치? 마이너스 세제곱 하니까 그 다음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이피 더하기 일, 그 다음 이피 근이 되죠? 그치?
길이 되는 걸 알았으니까 인수분해 하자. x 더하기 일을 인수로 갖겠죠? x제곱 그 다음 바로 갑시다. 곱해서 이피가 돼야 돼. 일이랑 뭐 곱해서 이피가 된다? 이피를 곱하면 이피가 되겠죠? 그 다음 x 뭐가 필요하니? 자, 봐봐. 이차함계수 영이지? 이차함계수 영이죠? 그걸로 갑시다. 이차함계수 일. 뭐 곱해야 돼? 마이너스 일 해야 되겠죠? 괜찮죠? 괜찮지? 마이너스? 음. 그치? 자, 그래서 문제에서 뭐래? 중근 갖는다며. 중근 가지니까 아하. 알아서 여기서 중근 가지면 충분하죠. 그치? 판별식이 영, 영이다. 판별식 영이다. 계산하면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따라서 p는 팔분의 일 하면 틀려요. 나는 뭐가 틀린 것 같아? 제가 뭐가 틀렸어? 정말로 중근이 여기서만 나오나? 모르죠. 얘가 중근이 될 수도 있잖아. 그치? 얘가 중근이 될 수도 있잖아요. 그 말은 이거 하나, 아, 얘가 x 더하기 일을 인수로 가지면 되겠구나. 그런 경우에도 충분히 중근은 되죠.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십니까? 중근이라고 하는 게 별게 없어. 그냥 근 겹치는 거 있잖아. 겹치는 게 또 생긴다고요. 그냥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게 첫 번째 경우였고요. 두 번째, 마이너스, 얘가 또 마이너스 일을 근으로 갖는 경우 대입하면 따라서 p는 마이너스 일. 한번 대입해볼까? 대입해보면은 그 다음 마이너스 이잖아요. 이거 인수분해하면 x 더하기 일에 x 빼기 이, x 더하기 일이지? 네, 여전히 중근은 가지네요. 이해가 되십니까? 괜찮죠? 네. 아, 오늘 너무 슬프네요. 아씨, 연습 문제 딱 있는데. 아, 어, 팔 번 금방 한다 이거. 팔 번 봅시다. <laughs> 안돼 안돼, 너희들 숙제 줘야 돼. 봅시다. 어떤 정육면체 가로 세로 길이를 각각 이 센티미터씩 늘리고 있어 높이를 사 센티미터 줄였더니, 그쵸? 정육면체 있대. 어떻게 했대? 가로 세로 이 센티미터씩 늘리고 뭐야? 높이는 사 센티미터 줄였다면서.
누가 막 웃겨. 그치? 이렇게 됐다는 거 아니야. 그치? 뭐 구하래? 처음 정육면체 한 면, 모서리 길이 구하라면서. 그쵸? 이거죠? 어... 부피가 이백삼십사, 아 이백사십삼. 이거 부피가 이백사십삼이라는 소리 아니잖아. 그치? 빠르게 해봅시다. 이거죠? 그치? 이거지? 어쩌겠어. 전개해야지. 전개합시다. 이백사십삼. 전개하면은 x 세제곱, 그 다음 제곱되는 거 마이너스 사 더하기 사 없어지고요. 일 차 마이너스 십육 더하기 사 마이너스 십이. 그 다음 상수항 마이너스 십육 마이너스 이백사십삼 해서 마이너스 이백오십구가 되겠죠? 계산 맞지? 맞다고 해줘. 부탁이야. 어쩌겠어. 찾아야지 또. 찾아야지. 아이고. 선생님, 이거 숫자 진짜 어떻게 찾아요? 이백오십구? 일단 이거 해석을 해도 되나? 그쵸? 좀 못생겼죠? 그치? 그래서 숫자 찾는 하나 팁을 알려드리면요. 이백사십삼이라고 하는 거는 삼 곱하기 팔십일이지. 삼 곱하기 어, 뭐냐? 구의 제곱이죠. 형태가 보이시나요? 육 차이 나는데 하나 제곱돼 있지. 육 차이 나는데 하나 제곱돼 있지. 이걸로 일단 믿음을 가져보는 겁니다. 이걸로 되지 않을까. 몇이면 되냐? x가 칠이면 되겠네. 칠 한번 넣어봅시다. 칠 넣어서 계산해봅시다. 계산해보면 곱해서 쓰고 내리고 곱해서 쓰고 내리고 곱해서 칠, 칠, 사십구, 칠, 삼, 이십일 됐다. 이 순서가 됐네요. 음. 이렇게 보고 숫자 찾을 수도 있습니다. 알겠죠? 저는 웬만하면 이렇게 찾아요. 이게 편하거든. 그래서 이것만 쳐다봅시다. 실근 같나? 실근 안 같죠? 왜? 판별식이 영보다 작잖아. 사십구 빼기 사 곱하기 삼십칠 계산 안 해도 영보다 작죠? 그래서 칠밖에 없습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괜찮죠? 괜찮죠? 응. 싸. 내 숙제 늘었다. 숙제 백육십사 분짜리고요. 아싸.
하... 아이고. 그래서 개념 원리 백육십사 쪽까지입니다. 어디부터 하려면 백오십사부터. 쌤은 난또 문장으로 써가지고 제목 어디까지 했니?
오백까지.
오백. 어디까지 했니?
음. 어디까지 했냐?
나연이 어디까지 다 했니? 오백. 오백 번까지 돼 있다 했으니까 오백일 번부터 오백삼십육 번까지 해오셔.
오백삼십육이요?
삼십육. 할 수 있습니다. 테스트 없어요. 알겠지?